당신에게 임무는 무엇입니까? 당신은 오늘 어떤 일을 마쳐야만 합니까? 임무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남이 나에게 부과한 수동적인 임무와 내가 스스로 자발적으로 정한 능동적인 임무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수동적으로 맡겨진 임무를 자신의 임무로 착각합니다. 그런 삶을 습관적으로 삽니다. 그러나 인간이 능동적으로 자신이 할 수 있는 그 유일한 임무를 발견할 때 그는 더 나은 인간, 초인, 자기를 넘어선 인간으로 조금씩 변하기 시작합니다. 샤갈과 벨라는 진돗개 이름입니다. 저와 함께 삶을 공유하는 반려견들입니다. 나는 이들과 함께 시골로 이사갔습니다. 시골에 이사가면서 내가 할 수 있는 유일무이한 한 가지는 무엇인가를 고민하고 찾기 시작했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하얀 방석 위에 좌정하면 샤갈과 벨라는 저를 기다립니다. 그리고 나서 저는 이들과 함께 들판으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뛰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걷는 것이 아니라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정해진 장소를 향해서 뛰기 시작했습니다. 샤갈과 벨라는 저를 가만히 두지 않습니다. 전속력으로 달립니다. 나는 이들과 함께 전속력으로 심장이 터질 듯한 경험을 하게 됐습니다. 그 경험을 통해서 저는 삶의 새로운 희망이 생겼습니다. 삶의 약동이 느껴졌습니다. 그 느낌을 저는 기록으로 남기기 시작했습니다.
이 글쓰기는 서서히 나를 변모시키고 내가 해야 될 유일한 임무가 된 것입니다. 달리기가 내 삶을 변화시켰다면 저의 육신뿐만 아니라 정신을 확장하고 영혼을 일깨웠다면 샤갈과 벨라는 저의 멘토이자 스승입니다. 임무란 무엇입니까? 그 의미를 한자에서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임자를 보십시오. 왼편에 사람 임변에 오른편에 이상한 글자가 있습니다. 이 글자에 대해서 학자들은 그 의미를 이런저런 의미로 말합니다. 저 나름대로 옆에 있는 이 글자를 하늘과 땅을 이어주는 공자와 그 위에 빛의 흔적이 있는 삐침과 연결된 글자로 해석합니다. 임이란 내가 지상에 있지만 하늘이 나에게 준 어떤 것을 한순간에 포착하는 능력이 바로 임입니다. 그 임을 내가 어떻게 포착할 수 있습니까? 그 포착하는 과정과 포착하는 그 실력을 두 번째 글자 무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 무자를 보시면 옆에 창자와 오른편에 회초리가 있습니다. 내 자신을 스스로 보호하기 위해서 창으로 주위에 쓸데없는 것들을 제거할 뿐만 아니라 스스로 회초리로 내 자신을 단련시키는 것이 바로 무입니다. 임무와 관련된 인류 문명의 가장 중요한 개념 하나가 있습니다. 고대 이집트 문명을 만든 그 문화를 구축한 힘입니다. 고대 이집트어 성강 문자에 마아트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마아트는 그 생김새가 바로 타조 깃털을 형상화한 것입니다.
고대 이집트인들은 글자를 돌에 새겨서 썼기 때문에 그 글자를 거룩한 새김, 성각 문자라고 말을 했습니다. 고대 이집트인들이 그 거대한 피라미드를 만들 때 중요한 의례를 행했습니다. 여러분, 기원전 27세기 고왕국시대 쿠푸가 대피라미드를 만들었을 때 그가 중요한 의례를 행했습니다. 이 대피라미드는 높이가 143m이고 2.5톤짜리 바위를 300만 개나 쌓아 올리는 엄청난 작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수많은 바위가 넘어지지 않도록, 무너지지 않도록 그 무게 중심을 잡아야 됐습니다. 그래서 그 무게 중심을 잡는 중요한 의례를 행했는데 그 무게 중심에 바로 타조 깃털을 가만히 세워놨습니다. 타조 깃털은 가볍지만 바람이 불지 않는 그 정중동의 중요한 순간, 그 순간을 포착하는 중용 또는 조화, 정의, 섭리 같은 개념입니다. 고대 이집트어로 마아트를 번역하자면 그 순간에 가장 적당한 것, 타당한 것이란 뜻입니다. 마아트라는 고대 이집트어는 마아라는 형용사에서 왔는데 그 마아라는 형용사가 what is proper, 적당한 것입니다. 여기서 적당하다는 것은 두리뭉실하다란 뜻이 아닙니다. 적당하라는 것은 최적의 상태입니다. 그래서 고대 이집트어로 마아트는 하늘의 수억 개 별들이 질서를 유지하고 혼돈에 빠지지 않고 계절에 따라 운행하는 삼라만상의 운행을 바로 마아트라고 했습니다. 마아트는 신들의 천체 운행의 방식, 신들의 질서를 마아트라고 했습니다. 이 마아트가 인간에게도 적용됩니다. 마아트는 인간이 이 세상에 순간의 삶을 살면서 그 사람이 반드시 해야 될 임무를 마아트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마아트는 개인에게는 그 사람의 도덕이자 임무이자 그 사람의 소명이자 그 사람이 반드시 해야 될 어떤 것입니다. 고대 이집트인들은 마아트가 무너지면 우주가 소멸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고대 이집트인들은 각자가 자신의 마아트를 모르는 것을 죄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마아트는 모든 고대 이집트인들을 존재하게 하는 가장 중요한 개념이었습니다. 고대 이집트 문명의 근간이 되는 마아트를 그린 파피루스 기록이 있습니다. 바로 기원전 13세기 세티 1세 때 활동한 왕실 서기관인 슈네페르의 사자의 서입니다. 이 사자의 서는 잠시 인생을 살다가 영원한 삶을 살기 위해서 지하 세계를 여행하는 사람들이 곳곳에 등장하는 괴물들을 물리칠 주문들을 기록한 책입니다. 고대 이집트인들은 지상에서의 삶은 짧고 사후 세계는 영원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지상에서의 삶은 영원한 삶을 위한 준비 기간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고대 이집트인들은 사후에 대한 관심이 아주 많았습니다. 고왕국 시대에는 사후 세계에 영원한 세계에 들어가기 위한 그 기록을 벽에다 새겨놓았습니다. 피라미드 안에 벽에다가 자세히 그림과 글씨를 동원하여 새겼습니다. 그러다가 중왕국 시대에는 벽이 아니라 자신들이 들어간 관에다가 새겼습니다. 이거를 관문헌이라고 coffin text라고 합니다. 그러나 15세기 변화가 생겼는데 15세기서부터는 파라오뿐만 아니라 그 사회 지도자들이 자신들이 다음 세계를 가기 위해서 곳곳에 등장하는 괴물들을 물리치기 위해서 그 문을 통과하기 위해서 자신들이 외워야 할 그 주문들, 그 기도문들을 파피루스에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파피루스는 나일강 강변에서 발견되는 식물로 중세기까지 인류의 중요한 필기지였던 것입니다.
휴네페르는 파라오 세티 1세의 왕실 서기관이었습니다. 지상의 짧은 삶을 뒤로하고 영원한 세계를 가기 위해서 그는 정교한 그 여행 일지를 그려 놓아야 했습니다. 여러분이 여행 가기 위해서는 그 여행 경로가 중요하듯이 영원한 세계를 누릴 그 파라다이스, 천국에 가기 위해서는 그 경로가 아주 중요한데 이 경로를 그린 것이 사자의 서입니다. 이 사자의 서를 보십시오. 이 사자의 왼편 위쪽에 흰색 옷을 입은 휴네페르가 두 손을 들고 있습니다. 고대 이집트는 이런 그림이 바로 글자입니다. 두 손을 드는 모습, 이거를 고대 이집트어로 두아라고 합니다. 두아라는 말이 경배하다, 찬양하다 란 말입니다. 휴네페르가 다음 세계로 가기 위해서 그는 반드시 42가지를 고백해야 됩니다. 그 고백을 42가지 부정 고백, negative confession이라고 말합니다. 왜 42가지입니까? 고대 이집트는 전체를 42개의 행정구역으로 나눴습니다. 42개의 행정구역은 각각 자신들의 행정구역들이 주장하는 철학이 있었는데 그 철학이 바로 뭐뭐 하지 않는다였습니다. 이 뭐뭐 하지 않는다는 부정 고백은 후에 등장하는 10계명과 같은 계명에 영향을 주었습니다. 42개의 부정 고백은 대강 이렇습니다. 그 첫째 계명은 나는 죄를 짓지 않았다를 고백한다. 두 번째는 나는 폭력을 사용하지 않았다를 고백한다. 세 번째는 나는 도적질을 하지 않았다고 고백한다. 이렇게 해서 42가지를 고백해야 됩니다.
너무 신기합니다. 고대 이집트인들은 영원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살아있는 동안 자신들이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완벽해야 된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이 두아 경배한다고 말한 휴네페르 앞에 신들이 쭉 앉아 있습니다. 14명이 앉아 있는데 사실은 이전에 42명의 이 부정 고백을 통과해야지만 마지막 심판대로 갈 수가 있습니다. 이 파피루스의 하단을 보십시오. 이제 휴네페르가 시체 방부 처리 신인 자칼 가면을 쓴 아누비스가 그의 왼손을 잡고 심판대로 갑니다. 이 아누비스의 왼손에는 영원한 생명을 의미하는 앙크, 이집트 앙크를 왼손에 쥐고 있습니다. 그가 가는 곳은 바로 중앙에 있는 저울입니다. 저울을 가만히 보십시오. 저울은 양편에 두 개의 중요한 물건이 올려져 있습니다. 왼편에는 휴네페르의 심장이 올려져 있습니다. 시체 방부 처리를 하면서 다른 시신들은 항아리에 전부 담지만 고대인들은 심장을 담지를 않았습니다. 이 심장의 모형, 이 심장을 고대 이집트어로 입, IB라고 하는데 고대 이집트인들은 심장에 그 사람의 감정, 그 사람의 기억, 그 사람의 개성이 축적돼 있는 마치 컴퓨터의 하드디스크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천칭의 오른쪽을 보십시오. 이 오른쪽에는 마아트가 올려져 있습니다. 이 천칭의 중앙 꼭대기에 있는 호루스가 그 마아트를 쥐고 있습니다. 지금 이 두 가지 일생 동안 자신이 말과 생각과 행동을 한 모든 거에 축적인 심장과 다른 한편으로 거기에 걸맞는 인생, 중용의 삶, 정의로운 삶, 그리고 자신의 임무를 깨달아 알고 최선을 다했는가를 저울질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개가 평형을 이루고 그대로 중용을 이루어야 합니다. 아누비스가 휴네페르의 심장과 마아트의 무게를 재는 그 광경이 중앙에 있습니다. 이것을 유심히 보는 또 다른 신이 있습니다. 저울의 오른쪽에 서 있는 따오기 가면을 쓴 신입니다. 이집트 문자의 신인 토트입니다. 토트는 휴네페르가 생전에 한 말과 행동, 심지어 생각까지 모두 적은 생명의 책을 들고 있습니다. 그의 말이 진실인지 아닌지를 지금 판별하고 있는 것입니다. 42가지 부정 고백이 진실이라면 그는 이 심판을 통과할 것입니다. 토트신의 판단을 기다리는 또 다른 괴물이 있습니다. 천정 밑에서 토트신을 보는 암무트라는 괴물입니다. 암무트는 악어와 사자와 하마의 복합체입니다. 암무트는 휴네페르의 말이 사실이 아니라면 그를 잡아먹을 것입니다. 그러면 휴네페르는 자신의 이름으로부터 버린 자가 됩니다. 아무것도 아닌 자, 무존재가 되는 것이죠. 그러나 휴네페르의 부정 고백이 진실이고 정말 자신의 임무인 마아트를 알고 살았다면 그는 천국으로 갈 것입니다. 오른쪽에 호루스 신이 등장합니다. 호루스 신은 송골매 가면을 쓴 신으로 저 하늘 높이 그를 인도할 신입니다. 호루스는 휴네페르를 오른편에 있는 특별한 제단으로 인도합니다. 그 제단 안에는 재생의 신이며 부활의 신인 오시리스가 왕좌에 앉아 있습니다. 흰 옷을 입고 그의 살은 초록색입니다. 고대 이집트의 초록색은 재생의 신이며 봄의 색입니다.
이제 오시리스가 휴네페르를 맞이합니다. 이 오시리스 위쪽에 호루스의 상징인 송골매가 마아트를 들고 있습니다. 오시리스 앞에는 연꽃, 나일강에 항상 등장하는 그 진흙 가운데도 가장 순결하게 등장하는 연꽃이 피어나고 있고, 그 연꽃에는 호루스의 네 자녀를 상징하는 사방이 올라와 있습니다. 오시리스 뒤에는 그의 부인인 이시스와 그의 여동생인 넵티스가 이제 휴네페르를 두 손을 들고 환영하고 있습니다. 이 제단은 그 밑은 흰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흰색은 나일강에서 발견되는 소금 니트론입니다. 특별히 니트론은 시체 방부 처리를 할 때 가장 중요한 정결제입니다. 휴네페르는 오시리스의 판결과 축복을 받고 한없는 백합으로 가득 찬 정원으로 갈 것입니다. 그 정원을 통해 휴네페르는 영원히 저 하늘의 별이 되어 반짝이면서 자신의 후손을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이 그림은 임무가 무엇인지를 그리고 있습니다. 휴네페르가 영원한 삶을 살게 된 것은 그가 생전에 자신이 해야 될 임무, 마아트를 알고 그것을 실천했기 때문에 천국으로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임무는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가 해야 될 보통의 인간이 아니라 나를 넘어선 인간이 되기 위해서 나를 움직이는 삶의 문법인 것입니다. 임무는 내가 스스로 정해서 그리고 나를 매일매일 조금씩 변화시키는 내 삶의 원동력입니다. 여러분에게 임무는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순간과 같은 인생을 살면서 반드시 완수해야 될 그 한 가지는 무엇입니까? 그 임무를 찾는 여정이야말로 내 삶을 행복하고 의미 있게 만드는 지름길입니다. 여러분에게 임무는 무엇입니까? 그 찾는 여정이 여러분을 더 나은 인간으로 변모시킬 것입니다.